네, 반갑습니다. 2024년 12월 7일 차트 분석, 시황 분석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특별하게 나와 있는 상황은 시황 분석부터 보자면 미국 재무장관 암호화폐 미국 금융시스템의 악영향 감독 강화해야 된다. 이 부분은 뭐 악재라기보다는 이제 암호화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현 이제 집권하게 될 트럼프가 이제 친암호화폐적인 인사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파월도 그렇고 재무장관 재닛 옐런 이 부분도 어느 정도 암호화폐에 대해서 인정하면서 관리 감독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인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 금융시스템의 악영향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검은 손의 돈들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을 정확하게 좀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좀 어느 정도 암호화폐에 대해서 인정하고 있는 것과도 다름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을 악재라고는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10만 달러를 넘어주게 됐고 현재 블랙록이 비트코인 지속 상승 전망을 보고 있으면서 제한된 공급의 수요는 증가하고 있다. 이 맞는 게 이번에 올해 4월 달 정도 반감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점점 이제 6개월이 지나고 10월 이후로부터 비트코인에 대해서 계속해서 공급세가 이제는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이 거래소에 꺼내져 있던 것들이 수요가 계속되면서 공급이 이제 계속 안 되는 거예요. 거래소에 이제 들어오는 비트코인들에 대한 공급이 점점 줄어들다 보니까 공급이 줄게 되면서 수요는 지금 트럼프가 집권하게 되면서 계속해서 수요가 증가하게 되면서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 부분들 보면 이렇게 정확하게 좀 나와 있습니다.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역프 2% 이상을 넘게 됐습니다. 무슨 의미냐면 지금 역 김치 프리미엄이거든요. 마이너스 2.5% 정도가 해외가 더 비쌉니다. 우리나라가 가격이 더 싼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달러 환율도 영향을 미쳤겠죠. 1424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최근에는 보통 얼마였냐면 최근에는 1300 중반, 1400 초반 이 정도였어요. 근데 달러 환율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역프가 계속 끼게 된 거죠. 즉 우리나라의 화폐 가치가 떨어지게 되면서 달러는 그대로인데 우리나라의 화폐 가치가 떨어지게 되면서 가격 차이가 벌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좀 더 가격이 싸게 매겨져 있는 부분이고요. 해외는 지금 보시면 우리나라 비트코인이 지금 1억 3,950만 원이거든요. 근데 해외는 1억 4,300만 원이에요. 가격 차이가 360만 원이나 벌어져 있습니다. 즉 우리나라에서 사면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업비트를 이용하고 있는 뭐 해외 투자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해외 투자자가 우리나라에서 좀 더 매수를 때리겠죠. 그럼 저절로 우리나라에선 가격이 좀 더 올라가지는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되겠죠.
즉 역프가 좀 더 많이 나면 나게 될수록 우리나라에선 결국에는 그 가격을 맞춰서 올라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때 이제 계엄령이 발표됐을 때, 비상계엄령이 발표됐을 때 이때 역김치 프리미엄이 50%까지 나게 됐습니다. 즉 이 부분은 해외는 그대로인데 우리나라 거래소만 떨어졌다는 얘기거든요. 앞으로 이제 이런 역김치 프리미엄을 항상 확인하시고요. 어저께까지만 해도 1%였어요. 근데 점점 많이 끼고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국제 정세가 좀 어렵잖아요. 현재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지금 매수세가 더디고 매도세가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이 이제 탄핵 관련된 부분에서 이제 발언들이 좀 많이 나올 그런 날인데 그 부분에서 있어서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좀 이런 부분을 인지하시고 앞으로 역프가 더 벌어지게 되면 우리는 좀 더 매수를 강력하게 해볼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보시면 비트코인 굉장히 뭐 차트적으로 나쁘지 않고요. 이더리움도 많이 상승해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 전체적인 장으로 봤을 때는 크게 나쁜 상황이 아니고요. 리플도 많이 상승해주면서 지금 15일선 위로 올라가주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9시 시가가 뜨게 되면 위에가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물려있는 사람들은 이제 요 위에 있는 라인들의 투자자들이 조금씩 매도를 하지 않을까. 그래서 거진 한 3600, 3700 이 사이에서 좀 약간의 매도세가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리플은 현재 9시 시가 뜨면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요. 만약에 이 자리를 뚫어준다면 이 라인 박스권에서 약간의 매도세가 좀 이루어질 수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는 지금 미국 코인에 대한 매수세가 좀 많은 상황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커플링되는 스텔라루멘 볼게요. 스텔라루멘은 위에 자리에서 좀 횡보가 길었습니다. 732 주변에서 횡보가 좀 길게 됐으니 얘도 위에서 오면 약간의 매도세가 이루어질 수 있다. 물렸던 사람들이 좀 나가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 다음에 헤데라. 헤데라도 RWA 코인이자 이제 또 요새 미국 코인으로 좀 많이 알려져 있는데 헤데라도 지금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다가 위에 상단 추세를 돌파해주면서 지금 매수세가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 위에 자리에서 물리셨던 분들은 한번 탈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보니까 헤데라가 이 자리에서 많이 물리셨었어요. 혹시라도 만약에 536 자리를 뚫으면서 가게 되면 위에 저항 라인은 없습니다. 그래서 536이 거의 마지노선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536 자리를 뚫어주는지 못 뚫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요새 좀 인기가 많았던 아이오타. 자, 아이오타도 헤데라랑 같이 계속해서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지고 있다가 지금 15일선 위로 넘어가지고 있죠. 지금 보시면 리플, 헤데라, 뭐 이런 스텔라루멘 이런 애들 다 보시면 차트 패턴이 똑같아요. 밑으로 흐르다가 15일선 위로 이렇게 지금 올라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여기서 시가 뜨면서 9시에 딱 올라와 있으면 차트가 좋아지겠죠. 위에까지 열려있는 상황이고 809원입니다. 헤데라도 536 저항이었잖아요. 얘도 이 자리 809원. 그러니까 다들 지금 저항 자리에서 헤매했던 거죠. 미국 코인들의 지금 현재 패턴이 거의 공통적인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다. 에이다도 거의 비슷한 상황이죠. 얘도 상승하고 밑으로 이렇게 빠지다가 15일선 위로 얘는 오히려 시가가 빠르게 떴어요. 그렇게 되면 얘도 2,000원까지는 현재 열려있는 상황이고 패턴이 거의 비슷하죠. 테마가 거의 겹치는 애들은 거의 패턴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뭐 알고랜드 또 보시면 알고랜드도 그렇죠. 자, 하방성 나오다가 위에 15일선 뚫어주면서 여기서 9시 시가 뜨면 또 좋아지는 상황. 얘도 매물대에서 저항을 맞았었어요. 하필이면 865에서. 신기하죠? 그래서 지금 알고랜드도 865까지는 열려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게 물려있던 사람들은 한 번씩은 구해주지 않을까. 제가 마지막 한 번의 기회는 있다. 물려있는 분들은 한 번은 살려줄 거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지금 시간이 지금이고요. 앞으로는 이런 고점에서는 웬만하면 물리지 않고 일단은 뭐 기회가 된다면 일단 좀 현금화를 해놓고 기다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장이 아직 전체적으로 세계적으로는 조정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조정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나라만 지금 비상계엄령 때문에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거라서 사실 12월 달을 약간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 부분 좀 염두에 두시고요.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했다가 10만 달러가 약간 좀 깨질 수도 있어요. 다시 차익 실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새벽에 올랐다가 다시 이 부분을 빼고 있죠. 이 부분에서 다시 하락이 나오면 10만 달러가 무너지면서 알트코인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충분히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플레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침 6시 40분, 점심 12시, 저녁 8시에 방송 하루 3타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여러분들 코인 차트 분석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